와, 미쳤다, 미쳤어.
야, 근데 새로운 거 많이 나왔다.
그니까 이거 치즈 스프레이가 더 맛있겠다. 지영아, 너도 하나 골라.
어제.
It's the way you kiss my cheek when you think.
그럼 후두하근을 가로 돌리며 후두하근에서 마사지를 진행 풀어 천천히 양쪽으로 번갈아 가며 고개를 돌려 마사지 해보도록 할게요. 네, 참고로 후두하근은 뇌와 가장 가깝게 연결된 근육으로 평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입니다. 초보자분들의 경우는 여기가 많이 뭉쳐 있어서 정말 많이 아프실 거예요. 그러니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롤링해서 부드럽게 풀어보도록 할게요. 숙련자분들은 저와 같이 몸의 체중을 완전히 실어 조금 더 강하게 마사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쪽이 많이 뭉쳐서 양다리를 꼬아 폼롤러 위에 종아리를 올려서 좌우로 돌려 마사지를 해볼게요. 처음에는 단단하게 만져지는 종아리 비복근이
여러분, 그리고 이게 엄청 커요. 이게 뭐냐? 이게 한 통에 800g. 그리고 크기가 이게 지금 200ml? 근데 이거 봐봐요. 크기 엄청 크고 크기 비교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한 통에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 먹으면 20회 정도 먹을 수 있다고 해요. 자기 전에 사전 학습을 좀 많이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네, 흔들어 바로 흔들었는데 엄청 잘 흔들려요. 무게도 엄청 많고.
맛있어요. 맛있는데 약간 제티 덜 맛? 초코우유 맛이긴 한데 제티와 초코우유 그 중간 맛? 이라고 해야 되나? 가나처럼 엄청 달진 않아요. 근데 맛있는 거, 맛있어요. 이게 오늘도 맛이 밍밍해서 오늘은 이거를 아몬드 브릿지를 사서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표시된 눈금선 200ml까지 보이세요? 200ml까지 이렇게 딱. 근데 이거 한 통에 딱 200ml만큼 딱 돼서 넣고 으쌰. 확실히 그 두유를 넣으니까 맹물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